현대전에서 하늘을 지배한 공격 헬기는 병과를 가리지 않고 모든 육상병기의 사신으로 군림하고 있으며 지옥같은 전장을 누비며 세상에 두려울 게 없던 전차도 공격 헬기에겐 탐스러운 먹잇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2021년 LAH가 시험 비행에 성공하면서 마침내 한국은 공격 헬기 개발국에 당당하게 합류했으며 LAH는 216대를 양산해 그동안 육군의 하늘을 책임졌던 코브라와 디펜더를 전량 대체할 예정인데요. 무엇보다 한국 육군이 2023년까지 세계 최강의 공격 헬기인 아파치를 추가 도입하기로 결정하면서 보잉은 아파치를 지금의 전차킬러로 만들어준 롱보우 레이더의 기술을 이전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개발사인 카이와 한국 육군은 국산 롱보우 레이더를 개발해 LAH에 탑재하길 강력하게 원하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아파치에게도 화력을 제외한 종합 성능에서 전혀 꿀릴 게 없으며 가성비는 훨씬 우월합니다. 그러자 중국은 관영 매체인 환구시보를 통해 한국이 동북아의 평화를 짓밟는다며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으며, 일본은 공격 헬기도 개발하지 못한 주제에 LAH를 결함투성이라고 비난하며 애써 현실을 외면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아파치를 넘어선 LAH의 주변국들이 난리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변국들은 LAH가 아파치보다 체급이 작으니 성능도 훨씬 뒤떨어진다는 말같지도 않은 소리를 지껄이는데, LAH는 아파치만큼이나 유명하며 그에 걸맞게 성능도 최상위권인 코브라와 비슷할 정도로 절대 작지 않습니다. 개발된 지 40년이 넘은 아파치가 유럽과 러시아의 공격 헬기들을 제치고 여전히 세계 최강으로 군림하는 것은 공격 헬기의 생명인 전자장비에서 롱보우 레이더 덕분에 실전에서의 성능이 훨씬 우월하기 때문인데요. 타국의 공격 헬기는 직접 눈으로 보고 쏴서 명중률이 처참하기 때문에 아군이 목표를 지정해줘야 하지만, 롱보우 레이더는 컴퓨터가 16km 안에 존재하는 1200개의 물체를 식별해 128개의 목표를 자동으로 지정합니다. 이후 16개를 추적해 대전차 미사일을 발사하며 가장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과정이 30초도 채 되지 않는데, 이는 사실상 현대 무기의 끝판왕인 전투기의 레이더와 다를 게 없으며 오직 미국만이 가능한 기술인데요. 현재 북한군은 군생활 10년 동안 총 한 번 못 쏴본 사람이 수두룩한 당나라 군대가 된지 오래이기 때문에 한국 육군도 1800대의 3.5세대 전차를 보유한 아시아 최강의 기갑 전력을 더 증강할 필요가 없어졌는데요. 거기다 한국이 이제는 세계 10대 경제 대국으로 올라서면서 육군의 예산도 이전과는 게임이 안되기 때문에 가뜩이나 저출산인 시대에 대규모 지상군을 운용하기보단 공격 헬기로 적을 빠르게 쓸어버리길 원하고 있습니다. 개발사인 보잉은 한국이 최대 100대의 아파치를 도입하는 조건으로 롱보우 레이더의 기술을 이전할 예정이며, 카이에선 언제든 국산 롱보우 레이더를 개발해 LAH에 탑재할 수 있다며 한국 육군에 어필하고 있는데요. 아파치의 상징이자 전용 대전차 미사일인 헬파이어는 별명인 지옥불처럼 전차들의 사신으로 군림하고 있으며 미국의 M1A2와 독일의 레오파드 2A7, 한국의 K2조차 살아남을지 의문인데 다른 전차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헬파이어가 너무 비싸서 한국은 천검 대전차 미사일을 개발했는데 사거리가 2km 감소하긴 했지만 한반도가 워낙 작아 딱히 문제가 되지 않으며 대신 파괴력은 헬파이어보다 우월하기 때문에 훨씬 이득입니다. 거기다 LAH는 4대의 드론으로 정찰과 수색 임무까지 가능해 실용성에선 아파치도 한 수 접어줄 정도이며 최근엔 퇴역한 디펜더를 무인기로 개조해 LAH가 운용하기로 하면서 실질적인 화력은 아파치를 넘어섰는데요. 동아시아의 패권 장악을 위한 첫 관문으로 대만과 함께 한국을 노리는 중국에겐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인데 중국은 한국 육군한테서 아시아 최강이라는 자리를 빼앗기는커녕 LAH 때문에 오히려 격차만 더 벌어졌습니다. 중국 육군은 100대의 전차가 격파되면 1000대의 전차가 진격하는 압도적인 물량의 인해 전술이 주요 전략인데 중국이 보유한 최강의 전차인 99식은 미국의 M1A2조차 몸을 사리는 천검에게서 절대 살아남을 수 없는데요. 결국 중국은 한반도의 제공권을 장악하고 공격 헬기의 유일한 천적인 공격기를 투입하는 수밖에 없는데 세계 6위의 막강한 전력을 보유한 한국 공군과 주한미군이 있는 한 중국의 제공권 장악은 어림도 없습니다. 물론 최소한의 상식도 없는 중국인 만큼 LAH에게 비참할 정도로 쓸려나가며 간신히 한반도로 진격해도 그들의 진짜 상대인 제7기동 군단을 비롯한 한국 육군과 마주치면 어떤 대참사가 벌어질지 쉽게 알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중국은 한국이 아시아 최강의 공격 헬기인 LAH를 주변국에 판매하는 것을 매우 두려워하고 있는데 이미 대만에선 미국한테 바가지 씌면서 M1A2를 도입할 바인 LAH를 대량 도입하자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럽의 수문장을 맡고 있는 네덜란드는 나름 규모가 있는 선진국임에도 단 한 대의 전차도 존재하지 않지만 대신 수십 대의 아파치를 보유하고 있어 그 러시아군조차 유럽 근처엔 감히 얼씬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 섬나라인 대만이 LAH를 해안가에 물샐 틈 없이 배치한다면 중국군이 상륙하는 것은 꿈도 꿀 수 없으며 태평양으로 진출하겠다는 계획이 물거품이 된 중국은 패배를 인정하고 처절하게 몰락할 길만이 남았는데요. 한때 일본 언론들은 아시아 최초로 아파치를 보유한 것을 보란듯이 강조하며 한국 육군을 대놓고 조롱했지만 자위대 역사상 최악의 비리로 대당 가격이 F-35 두 대 값인 2200억까지 치솟아 13대밖에 도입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옆나라인 한국은 대당 500억에 2030년까지 100대를 도입하기로 계약하면서 일본만 호구가 됐는데 아파치의 기술을 이전받아 아시아 최강의 공격 헬기까지 개발했으니 일본은 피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데요. 한국은 국산 기술로 지상전의 제왕인 LAH를 개발하면서 진정한 자주 국방에 또 한 걸음 가까워졌으며 LAH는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국가와 국민을 지키는 하늘의 파수꾼이 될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보내세요.